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교 도깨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이렇게 산에 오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곤충 채집을 하러 왔습니다. 드디어 겨울 채집을 할 수 있는 시즌이 왔는데요. 근데 오늘은 날씨가 정말 따뜻합니다. 그렇지만도 이 산에서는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이번 시즌 첫 곤충 채집인데요. 자, 바로 어떠한 곤충이 채집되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여러분들, 지금 가다 보니까 저기 폐목들이 엄청 많은데요. 좀 질 좋은 폐목을 찾아서 한번 채집해 볼 건데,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겨울 채집은 또 위험하고 이제 또 주인의 허락을 또 맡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채집을 하시려면 최소 중학생 이상, 저도 중학생 때부터 했으니까 최소 중학생이 되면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생은 좀 위험합니다. 자, 여기에 좀 썩은 나무가 꽤 있는데 요것은 아카시아 나무라서 굉장히 단단해요. 아, 여기 큰 나무도 쓰러져 있고, 여기에 이 나무에는 장수말벌이랑 엄청 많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이거 무슨 나무냐? 여기랑 여기에 장수말벌이랑 넓적사슴벌레가 꽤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나무를 제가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게 무엇이냐, 지금 현재 온도가 칠 도예요. 칠 도. 영상 칠 도인데 만약에 나무에서 장수말벌이 나오게 되면은 지금 동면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날아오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날씨가 좀 후덥지근하기 때문에 그럴 위험성이 있어요. 그렇지만도 오늘 채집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좀 전에 제가 보던 곳 아래 누군가가 파헤쳐 놓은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근데 이곳에 지금 보니까 나무 상태를 보니까 사슴벌레의 시큰이 엄청 많고 곤충이 많이 살 것 같은 그런 나무예요. 제가 이 나무 먼저 해볼게요. 이 나무 안에 어떤 곤충이 있는지 먼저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그냥 부서지는데 이게 다 사슴벌레 시큰입니다, 여러분. 크기를 보아하니 넓적 사슴벌레 같아요. 와, 오! 사슴벌레 시체 있다. 사슴벌레가 지금 여기서 번데기 방에서 태어나다가 죽은 것 같아요. 아, 이 나무가 너무 축축해서 여기서 죽은 것 같습니다. 넓적 사슴벌레네. 보시면은 넓적 사슴벌레예요, 여러분. 가까이서 한번 보시죠.
보이시나요? 넓적 사슴벌레입니다. 너무 나무가 너무 수분이 많아서 죽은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계속. 야, 이거 다 시큰이에요, 시큰. 장수말벌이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주의하십시오. 와, 시큰 엄청 많아 진짜. 여러분, 시큰이 진짜 엄청 많아요. 이쪽 위쪽에는 성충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이쪽 부분 말이죠. 성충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와! 대박! 제가 말씀드렸죠? 성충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laughs> 말씀드리는 순간 이렇게 바로 성충이 나왔습니다. <laughs> 넓적사슴벌레 성충이네요. 와, 여러분 제 촉이 어떤가요? 대박이지 않나요? 와, 내 촉 대박. 넓적사슴벌레 바로 나왔어. 번데기방 보이시죠? 여기 번데기방에서 넓적사슴벌레 나왔는데 여기 더 있을지도 모릅니다. 손으로 조금 파헤쳐 볼게요. 여기서 더 나올 수도 있거든요. 어, 여기 한 마리 더 있겠다. 제가 봤을 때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아요. 와, 없네. 한 마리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그래도 처음부터 넓적사슴벌레의 성충이 발견이 됐어요. 제가 이곳에서는 톱사슴벌레를 본 적이 없거든요. 아마 톱사슴벌레는 서식하지 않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카메라 잘 보이시나요? 각도를 잘 맞춰봤는데 이쪽 위쪽에 공략해보면 성충이 더 있을 거예요. 아까 제 촉 보셨죠? 네, 여기 위에 성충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네. 여기 있겠다. 미럼도 나오네. 미럼 아시죠? 미럼. 미럼도 있습니다. <laughs> 미럼 있어요. 이 흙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와, 시큰이 많아서 마음대로 도끼질을 못하겠어요. 시큰 한번 털어야지. 와, 잘 보이지가 않아, 이것 때문에. 뿌리 쪽에는 애벌레가 엄청 많아요, 여러분.
우와. 어? 야! 넓적 사슴벌레다. 또 있어. 여러분, 여기 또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 야, 사슴벌레 성충 또 있어요. 제가 나무 잘 고른 거죠, 여러분. 와, 와, 넓적 사슴벌레 소형, 소형 넓적 사슴벌레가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 어, 와. 역시 소형 넓적 사슴벌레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대박이지 않나요? 겨울인데도 성충을 채집하고 있어요. <laughs> 와, 대박. 번데기 방인가, 이거? 아, 여기 번데기 방이었나 보다. 와, 여기 엄청 큰 거 한 마리 더 있겠다. 와, 여기도 우화를 못하고 죽은 사슴벌레 시체가 한 마리 있어요. 보이시죠? 습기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나무에. 어? 넓적 사슴벌레 소형 또 나왔어요. <laughs> 수컷이 많네, 이 나무엔. 넓적 사슴벌레 <laughs> 수컷 또 나왔어요. <laughs> 대박이죠, 여러분. 와, 대박. 넓적 사슴벌레 또 나왔어. <laughs> 벌써 세 마리째예요, 여러분. <laughs> 성충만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지금 나무가 지금 작년에 산란하기에 딱 적합한 그런 나무예요. 어? 뭐야? 네, 그래서 성충이 나오고 있, 있, 있어요. 아이고, 허리야. 여기에 으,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와! 와, 넓적 사슴벌레 암컷 우아부전했다. 넓적 사슴벌레 성충 암컷이 나왔는데, 여러분 보시면은 지금 우화를 할 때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우화부전이 났습니다. 초점이 잘 맞나? 우화를 할 때 잘못해가지고 우화부전이 생겼습니다. 여기, 자, 여러분, 여기에 흰개미를 엄청 많이 발견했어요. 흰개미 집인 것 같은데, 보시면은 여기 흰개미가 엄청 많아요. 근데 흰개미도 제가 키우고 싶은데 이 흰개미는 키우는 방법이 좀 까다롭다고 해요. 그래서 집에서 키우게 되면은 잘 크지 못하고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흰개미? 이곳에다가 다시 둘게요. 이쪽 한번 볼까?
와! 넓적사슴벌레 암컷이다. 와, 또 나왔어. 넓적사슴벌레 암컷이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와, 대박 많다 진짜. 어떻게 성충만 이렇게 많이, 많이 나오는 나무가 있지? 신기하다. 암컷은 지금 상태가 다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도끼질을 맘대로 못하겠어요. 이제 성충이 너무 많으니까. 살살 해야겠다, 살살. 와, 아, 여기는 너무 말랐다. 없어. 여기 뿌리 쪽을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나무 한 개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여기 뿌리 쪽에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대형이 나올 수도 있고 뿌리 쪽에서는 애벌레가 다수 나올 것 같아요. 아, 뿌리는 너무 삭았다. 여기 뿌리가 너무 삭았어요. 야, 없다 여기는 이제. 와, 여러분, 나무 하나 지금 한 한 시간 정도 공략을 해가지고 성충만 엄청 많이 잡았어요. 애벌레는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성충만 엄청 많이 나왔어요. 와, 여러분 아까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장수말벌이 튀어나올 수도 있다고요. 보시면은 지금 나무 속에 장수말벌이 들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움직이죠? 지금 온도가 높아서 지금 움직여요. 자, 채집통에 넣어야지. 채집통에 넣을게요. 와, 사슴벌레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잡았어요. 장수말벌 튀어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 날아다닐 수도 있어요. 지금 온도가 온도가 낮아서. 와, 장수말벌. 와, 무섭다, 무서워. 여러분들 지금 하산을 하고 있는데 엄청 더워요. 지금 반팔 입고 있는 거 보이시죠? 와, 더워가지고 지금 벗었습니다. 야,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아, 아, 배고프다. 뭐 먹고 싶은데. 내려가서 뭐 맛있는 거 하나 사 먹을게요, 여러분. 아, 힘들어 힘들어. 더워서 안 되겠어. 야, 여러분들 내려왔는데 진짜 기운 빠집니다. 기운 빠져요. 네? <laughs> 원래 이렇게 곤충 채집하러 갈 때는 항상 들떠 있는데 갔다 와서는 이렇게 와, 기운이 빠져가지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간식거리로 여기를 좀 채워줘야 돼요. 네, 조금만 먹을게요, 여러분. 항상 이렇게 막 낚시를 하던지, 네? 채집을 하던지 하면은 요런 거 먹어줘야 돼요. 아, 음, 아, 맛 좋다. 아, 음, 아, 맛 좋다. 예, 음, 아, 음. 음. 야, 맛있다. 와. 음. <laughs> 아. 아. 음. 아. 음. 와. 음. 음. 으아. 아, 여러분들 이제 여기도 채웠겠다. 또 오늘 채집한 채집물들을 한번 볼까요? 와, 넓적 사슴벌레 다섯 마리하고 장수말벌 한 마리인데 장수말벌 튀어나올 것 같아. 와, 장수 여왕벌까지. 와, 이 녀석까지 진짜 대박입니다. 오, 무서워. 어. 아, 얘네들이 비실비실하죠? 추워서 그럽니다. 원래 완전 추우면 아예 움직임이 없는데 이렇게 움직임이 있어요. 따뜻해서 그럽니다, 좀. <laughs> 보셨죠, 여러분? 오늘 이렇게 짧고 굵은 채집이었습니다. 이렇게 사슴벌레 채집을 제가 어, 이제 겨울 시즌에 그래도 한 달에 뭐 한 두세 번 정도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정말 재밌었고요. 예, <laughs> 진짜 성충만 채집돼가지고 대박이었어요, 진짜. 야. 그럼 여러분, 오늘 곤충 채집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사이교!